안녕하세요, 동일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뒤에 있는 현대 메가트럭 단발이 윙바디 차량입니다. 차량 연식은 2008년식 차량이며 마력수는 250마력짜리 차량입니다. 프리미어 등급 차량이며 저희가 매부 점검 정비, 상품화 진행까지 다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. 앞 타이어는 90% 정도 남아있으며 윙 실내경 길이는 7m 10짜리 차량입니다. 제가 윙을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윙 올릴 때도 부드럽게 아주 잘 작동이 되며, 자, 윙 실내 위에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. 자, 윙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비 올 때 이제 윙이 비가 새나 안 새나 확인했는데 비 새는 곳은 전혀 없습니다. 자, 하부에도 이제 부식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이며 뒤 타이어는 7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이제 뒷목자도 보시면은 이제 깔끔한 상태이고요. 연식이 2008년식 차량이다 보니까 윙에도 세월의 흔적은 조금 있지만은 차량 관리는 엄청 잘 된 차량입니다. 실내를 보시면은 자, 바닥에 구멍 뚫린 부분도 전혀 없고요. 깔끔한 상태. 윙 반대편을 보시면은 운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긁힌 부분도 있고 파손된 부분도 조금 있어 보입니다. 그거에 맞게 차량 시세 금액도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, 이쪽 반대편 하부를 또 보시면은 갈비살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뒤 타이어도 70% 정도 남아 있으며 반대편 윙도 제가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. 아주 부드럽게 잘 작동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내릴 때도 잘 작동이 되고요. 실린더에도 유압 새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. 저희가 매입해 올 당시 탑모터가 작동이 안 돼서 이 부분을 전체 교환을 하였습니다. 지금은 잘 작동이 되고요. 제 앞 타이어는 90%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제가 실내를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실내 모습입니다. 이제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매입하면 항상 실내 클리닝 작업까지 진행을 하며 창문 시트 작업까지 되어 있습니다. 저희가 매입해올 당시 에어컨이 안 나와서 이제 에어컨 라인 쪽, 펌프, 팬 쪽을 다 전체 교환을 하였습니다. 자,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. 자, 에어컨도 이제 정상적이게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. 계기판에도 경고등 뜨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이 차량은 운행한 키로수가 약 127만 킬로 정도 운행을 하였으며, 장거리 운행을 하다 보니 이제 100만 킬로가 약간 넘었는데 전차주가 엔진 보링 작업까지 다 진행이 완료를 한 차량이라 제 엔진하고는 이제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. 보통 사람들이 100만 킬로 넘으면 이제 폐차를 해야 되지 않냐 많이 말씀하시는데, 차량 관리만 잘하면은 운행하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윙바디 차량은 이제 뒤가 안 보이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까지 다 달렸고요. 실내 기능 미션에도 부드럽게 잘 들어가며 언제든지 운행이 가능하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은 광고에 나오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